갑진년이요 1월 상달 순문날이 옳습니다. 이도량은 반야장서 산할머니 산할아버지께 이동제자 이시제자 천상아 잠시 잠깐 죽은 축사를 드리고 기도 발언을 드릴 적에 벙 같은 신령님요 초록 같은 신령님 삼천진중에 대법당의 신령님도 하위압수를 받으시고 이골 산신의 지리산에 산할머니 산할아버지요 이시제자 살려달라고 왔습니다. 도와달라고 왔습니다. 이름나게 해달라고 왔습니다요. 선악문도 열으시고 당산의 문도 열으시고 오시는 문 가시는 문도 열어주시고 닫힌 문도 열어주시고 앞문 뒷문도 열어주시고 윗문 아랫문도 열두 문도 열어주소서. 갑진년 한 해에는 천상화 신도님들도 하나같이 사업 잘 되시고 일 잘하시고 아프지 않고 건강하시게 도와를 주옵시고 그저 그저 오늘 반야정사에 산할머니 사말아버지께 1월 상달 인사 여쭈러 왔나이다. 1년 12달 365일 편안하게 살아가게 해달라고 왔고 손님도 많이 많이 오시게끔 해달라고 왔고요. 그저 그저 오시는 손님 가시는 손님도 오실 때도 발걸음 가볍시고 가실 때도 가볍게 사뿐사뿐 가시게끔 도와를 주옵소서. 모르는 게 많고 부족하고 아둔한 이 자손이라도 살려를 주시고 좋은 일 많게끔 도우시고 웃을 수 있게끔 좀 도와를 주옵소서. 내 대신 할머니 욕심도 많으시고 탐심도 많으신 내 할머니들, 이 시제자 천상아 음불리득 금불리득 금불리득 음불리득 업상덕도 내리시고 복상덕도 내리시고 금덕도 내리시고 은덕도 내리시고 재수의 덕도 내리시고 있는 듯한 없는 덕도 내리시고 그저 그저 복만 많이 주시고 가득가득 차고 가게끔 도와를 주옵소서. 그저 그저 제자 상자가 되었으니 옳은 길을 가고 옳은 점사를 보고 옳은 일을 하더라도 뒤끝도 말고 영검마다 잘 보더라 소리도 나시게끔 도와를 주실 적에 이골 산신의 천황 할머니 할아버지요, 항상 부족합니다요. 해주시더라도 인간이라 욕심이 많고 탐심이 많고 끝도 없고 한도 없는 이 자손 욕심 많다 말으소서. 탐심 많다 말으소서. 인간이 그래도 욕심이 많고 1등 자손의 1등 제자가 되고 싶사옵니다. 이야 신의 길을 갔으니 그래도 남들보다 더 잘 보고 더 좋은 제자가 되도록 노력하고 더 많은 기도와 더 많은 인내를 갖고 사는 제자가 되게끔 도와를 주옵소서. 힘든 날보다 우는 날보다 슬픈 날보다 징그르는 날보다 웃는 날이 더 많고 기쁜 날이 더 많고 좋은 소식이 더 많이 듣고 살아갈 수 있게끔 좀 도와를 주옵소서. 추운 날 왔습니다. 이렇게 비가 주룩주룩 내리네요. 봄이 오시는 소리신가? 아직까지 겨울이 아직도 멀었는데 이렇게 서글픈 비님이 내리시네요. 이 비가 내리고 나시면은 그치고 나시면은 또 밝은 날이 오겠지요. 햇볕이 나는 날들이 오겠지요. 제자 상자도 햇볕이 나는 날들만 맞게끔만 좀 도와를 주옵소서. 어리석고 욕심이 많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고 이렇게 반야정서에 인연을 지은 지가 20년이 넘어싸옵니다. 항상 한결같이 반갑게 받아주시는 산할머니 산할아버지께 감사드리고요. 그래도 이 자손 제자 상자가 되었더라도 남들한테 욕먹지 않고 바른 자손길로 가게끔 인도하는 제자가 되게끔 좀 도와를 주옵소서. 산할머니 산할아버지요, 산신님 전에 빌고 선왕님 전에 빌고 당사님 전에 비실 적에 오고 가더라도 잠시 있다 머물고 가더라도 재수만 많이 많이 주시고 천사가 신도님들도 다 잘 되게끔 도와를 주옵소서. 나라가 시끄럽고 어수선하시더라도 그래도 이 시제자는 천상화는 잘 풀리고 좋은 일만 많게끔만 도와를 주옵소서. 그러시니 할아버지 애기시들도 1등 제자 1등 자손 좀 되시게끔 도와를 주옵소서. 빛이 나는 정성이요 공든 정성이요 서울 멀리 한양 천리에서 경주 간포를 돌고 가덕도 마산 무악산을 돌고 이렇게 지리산으로 찾아들어 인사를 여쭈고 가시옵니다. 그러시니 잘 되게끔 도우시고 좋은 일 많게끔만 도와를 주옵소서. 산할머니 산할아버지요 항상 부족한 이 시제자 천상화 살려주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힘든 길을 가더라도 굽이굽이 가더라도 힘든 것도 다 걷어가시고 아픈 것도 다 걷어가실 적에 할아버지 할머니 덕으로 살아가는 이 시제자 천상화 고맙고 항상 감사합니다. 올해 한년에 갑진년에도요 더 많은 사람을 살리고 더 많은 일을 하고 가게끔 도와를 주옵소서. 감사하옵니다. 고맙습니다요. 항상 겸손한 제자가 되겠습니다. 항상 바라는 제자가 되겠습니다. 옳은 제자가 되게끔 도와를 주옵소서. 나무이신봉청 나무이신봉청 나무이신봉청이시네요.
아유, 할아버지 다 왜 눈물을 흘리시노? 다 갑진년 한 해에도 오래 편안하게도 하시고 잘 되게끔도 하시고 할아버지 힘든 길을 가더라도 그래도 조금 더 편안하게 가고 더 좋은 손님들 많고 아픈 손님도 힘든 손님 와도 다 그래서 다 안고 갈 수 있는 제자가 되게끔 다 도와주셔서 항상 부족하더라도 이렇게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도와주시고 봐주시고 다 도와주셔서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머니 애기씨들도 간타해요.